예, 시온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제가 파트 전도사일 때 그 교회에서 이제 감당해야 하는 사역 중에 하나가 새벽 6시에 이제 1부 예배가 있는 교회였는데 1부 예배에 찬양대원으로 서는 거였습니다. 그 누구보다 일찍 나와서 이제 목을 다 풀고 찬양을 하고 이제 목소리를 모은다라는 것이 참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는데요. 오랜 기간 동안 한결같이 이 찬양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찬양하시는 우리 시온 찬양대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시온 찬양대의 찬양과 같이 마지막 때에 주님을 예배하고 주의 성전을 향하여 뜨겁게 달려나가시는 우리 모든 상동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짧은 이 한 시간여의 예배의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마음의 고백으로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그 마음의 고백들 가운데 주님 임하여 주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는 예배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시다시피 이제 지난 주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코로나 확진은 아니셨는데 혹시 모를 이 감염의 위험성을 대비하고자 영상으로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루 지난 7일 이제 월요일에 확진이라는 이제 판정을 받으시고 나서 오늘 주일까지 자가격리 좀 이제 기간을 갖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1부 예배 때에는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다행이고 조금 감사한 것은 코로나 확진자가 이제 막 급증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담임 목사님께서 저희가 참 많이 이제 논의를 했는데 교회와 성도를 생각하시면서 선제적으로 조치하셨다라는 것이 참 감사하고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하준이의 건강이 많이 호전되어 가고 있는데요. 더욱 회복하시고 또 이겨내면서 주님의 일을 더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지난 한 주간 오늘 전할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적으로 좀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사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주일에 제가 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기회가 없다라는 것이 확 이제 와닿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기회로 134년의 이 상동의 역사 속에서 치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시고 또 전해오셨던 많은 목사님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느껴볼 수 있다라는 것에 참 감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극히 한 날이지만, 지극히 작은 한 날이지만 오늘 주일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짧은 시간 말씀 나눌 때에 매 주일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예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지키는 노력, 지키시는 능력이라고 잡아보았습니다. 요즘 우리는 이 전 세계인의 축제라고 할 수 있는 올림픽 기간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올림픽 보고 계십니까? 네, 아마 보고 계실 겁니다. 네. 올해는 중국 베이징이라는 곳에서 동계 올림픽을 하고 있습니다. 91개의 나라 2,900여 명의 선수들이 출전해서 20일까지 7개의 종목 109개의 금메달을 놓고 실력을 겨룬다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어제 저녁, 여러분 어제 저녁 보셨습니까? 예, 차민규 선수가 스피드스케이팅 500m에서 은메달을 따면서 아마 그 전에 되게 많이 어려웠었나 봐요. 기록도 나지 않고 장비 문제도 있는 것 같고 해서 조금 포기하고 있다가 그럼에도 열심히 달렸더니 은메달을 따게 되면서 금메달 1개, 은메달 2개, 동메달 1개로 종합순위 15위에 올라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올림픽에서는 우리나라와 관련하여 대회 초반부터 논란이 좀 몇 가지 있었습니다. 먼저는 아실지 모르겠는데 베이징 올림픽 주제가가 우리나라 이제 드라마 중에 영광의 재인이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 그 드라마의 주제곡을 표절했다라는 논란이 있습니다. 참 들어봤는데 너무 비슷합니다. 네. 그리고 또 개막식에서는 우리나라 고유의 의복인 한복을 입은 여자아이가 중국의 소수민족을 대표하는 퍼포먼스에 등장했다라는 것이 논란이 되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저도 그러했는데 조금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올림픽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불편함이 극대화된 상황이 하나 있었습니다. 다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 동계올림픽의 간판 종목인 이 남자 쇼트트랙 1000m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불합리한 판정으로 한 명도 아니고 모두 다 실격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결승에서도 헝가리 선수가 제일 먼저 들어왔는데 심판의 편파 판정으로 실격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중국의 런쭈웨이라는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와 헝가리 선수단이 공동으로 이러한 오심에 관하여 성명서를 내기도 했습니다. 함께 합해서 이 문제들을 좀 해결하자 막 이러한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그 후에 우리의 관심이 무엇이었냐 하면 남자 쇼트트랙 1500m에서 설욕하자라는 거였습니다. 치열한 예선과 준준결승 그리고 준결승을 통하여 중국 선수들은 다 떨어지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우리 황대헌 선수가 지금 마음적으로 이러한 더 기쁨이 생긴 황씨라서, <laughs> 저희 아버지 이름 또 황대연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아버지가 딴 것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막 기뻐하면서 이 결승전을 보게 되었습니다. 금메달을 땄습니다. 너무 시원한 경기였습니다. 그런데 목사인지라 이 경기를 보면서 황대헌 선수의 작전이 저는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무엇이었냐면 이 1500m가 13바퀴 반을 도는 경기입니다. 근데 이 황대헌 선수가 10바퀴까지는 조금 뒤에 있다가 9바퀴 굉장히 좀 많이 남은 이 상황에서 1등으로 나오면서 끝까지 1등으로 달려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라는 이 작전이었습니다. 뒤쪽에 있던 캐나다 선수 또 헝가리 선수 등이 치열하게 황대헌 선수의 자리를 빼앗고자 여러 가지 시도를 하였는데 인코스도 막고 아웃코스도 지능적으로 잘 막고 지켜내면서 끝내 1등을 거머쥐었습니다. 그간의 불합리한 판정들, 논란으로 인한 불편함들이 시원하게 씻겨 내려가는 것 같은 그러한 기분 좋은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황대헌 선수가 1등을 쟁취한 방법은 바로 9바퀴에서부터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끝까지 빼앗기지 않도록 열심히 달리고 막으면서 지킨 것이 이 쇼트트랙에서의 승리 비결이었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도 사실 인생에서 참 많은 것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제 기억에 있어서 제가 처음으로 지키려 했던 것이 있다면 초등학생 때에 옆에 있던 짝꿍과 책상을 반으로 갈라서 내 책상, 네 책상 했던 기억입니다. 요즘에는 책상을 하나씩 쓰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저까지는 두 개씩 이렇게 긴 책상을 나누어서 썼었습니다. 조금이나마 더 많이 내 자리를 차지하고 싶어서 그렇게 말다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을 넘어오면 지우개 내 거다.
이 금 넘어오면 연필 내 거야 라고 하며 많이 싸웠습니다. 자리를 지켜야 내 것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어렸을 때 기억뿐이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순간에도 끊임없이 지키는 노력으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우리의 가정의 재정을 지키고 또 지키는 것을 넘어 늘리고자 애씁니다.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잘 살아가게 하고자 열심히 지키고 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는 내 직위를 지키고 나아가 여기에서 한 단계 더 승진하고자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신앙을 지키고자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유튜브라는 것을 통해서 다른 말씀들도 많이 듣고, 운전을 할 때면 극동방송을 틀어서 말씀도 듣고, 각종 신앙적인 콘텐츠들을 찾아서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자 애씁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땅의 삶에 있어서 지키는 노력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인생 안에서 오늘 이사야서 26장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이사야서의 주제는 한마디로 이사야의 이름의 뜻에 담겨 있다 할 수 있어요. 바로 여호와는 구원이 되신다라는 말입니다. 곧 구원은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지 사람에게 나오지 않는다라는 진리를 가르치는 것에 있는 겁니다. 나아가 이사야 24장부터 27장은 별명이 하나 있는데 이사야의 소묵시록이라는 별명입니다. 하나님의 최후 심판과 메시아 왕국의 승리를 예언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26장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 백성 유다가 경험하는 그 최후 승리, 구원의 성에 입성하는 놀라운 고백이 담긴 말씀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 1절과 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아멘. 그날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기의 백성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노래합니다. 심지어 그 성은 어떻게 지어졌냐 하면 구원으로 성벽과 외벽을 삼을 정도로 든든한 성읍이라 합니다. 바로 그 굳건한 하나님의 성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들어오게 하신다라는 것이 오늘 이 26장을 시작하는 첫 고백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이 이사야를 듣는 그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나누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진리를 하나 이어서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3절입니다. 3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제가 오늘의 말씀을 조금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 일편단심인 이들을 주께서 온전히 지켜주시며 그들은 두 발로 굳게 선다네. 그들의 태도는 한결같고 절대로 물러서지 않는다네 라고 기록했습니다. 오늘 이 3절의 말씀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꼭 기억할 것이 하나 있다면 바로 주께서 지키시리니 라는 고백입니다. 이 한 문장의 당시의 믿음을 지키면서 어려운 상황을 살아가던 유다 백성들이 꼭 붙들어야 할 믿음의 고백이자 확신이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라고 제가 말했습니까? 주께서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라는 고백입니다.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의 고백은 언제나 내가 지키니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키시니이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의 삶은, 곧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우리 스스로 지키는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세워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26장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그 주어가 하나님께 좀 다 있습니다. 제가 좀 찾아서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삼으시리로다. 5절입니다. 주께서 낮추신다. 주께서 엎으신다. 주께서 미치게 하셨도다. 7절입니다. 주께서 평탄하게 하시도다. 12절입니다. 주께서 베푸시오리로다. 주께서 이루심이니이다. 15절입니다. 주께서 더 크게 하셨고 더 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확장하셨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임하는 진정한 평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하나님의 뜨거운 역사는 하나님께로부터만 시작되는 겁니다. 저희 딸이 2월부로 27개월 차 아이가 되었습니다. 저희 딸 이름이 빛날 채 다스릴 이라고 해서 빛이 다스리는 아이라고 해서 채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채이가 두 돌이 지나고 나서 27개월을 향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는데 바로 채이 먼저라는 말입니다.
제가 무언가를 좀 하려고만 하면 어느새 제 옆으로 와서 가끔은 자기 의자를 옆에다가 두고서는 올라서서 채이 먼저, 채이 먼저 하는 거예요. 이게 뭔 말인가 했습니다, 처음에는. 근데 오랫동안 듣고 보니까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아빠, 채이가 해보고 싶어 라는 말입니다. 아빠가 해주지 마. 내가 한번 할 수 있게 해줘 라는 말을 한마디로 채이 먼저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가장 가능한 많은 것들을 채이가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도 어느 순간에 긴급하게 아빠를 찾을 때가 있어요. 바로 아빠가 해줘야만 가능한 일을 만날 때입니다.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물건을 꺼내야 할 때, 너무 깜깜하고 어두워서 무서울 때, 저기 있는 저 놀이기구 타고 싶은데 혼자서는 타기 힘들 때, 그때는 절대로 채이 먼저 라고 하지 않습니다. 아빠 같이 라고 합니다. 아빠 같이. 아빠가 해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하실 때에 우리는 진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구원으로 성벽과 외벽을 삼을 수 있는 겁니다. 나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가치가 능력이라는 말입니다. 나 스스로 지키려 하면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완전한 구원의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는 이어진 말씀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과 자신이 지키려는 노력을 의지하는 사람의 마지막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은혜로 지키시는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3절 심지가 견고한 자, 7절 의인, 10절 정직한 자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마지막을 많이 기록하긴 했지만 15절에서 가장 강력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아멘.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크게 하심, 날로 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자신이 애써서 지키려는 이 노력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정반대입니다. 이사야는 그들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5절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 10절 악인, 11절 불의를 행한 자입니다. 이들의 마지막은 5절과 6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기록합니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는 낮추시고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자신의 노력으로 높은 곳에 좀 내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낮추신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높게 쌓았다, 나 이주 너무 높게 쌓았다라고 생각했던 그 거대한 성을 하나님께서 헐어서 땅에 엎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빈궁하고 곤핍한 자들 이 밟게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다시 말하면 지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삶은 평탄하지만 하나님 없이 어떻게든 지키려고 내 노력만 의지하던 사람들의 마지막은 파탄일 뿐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십니까? 아니면 지키려 애쓰는 나의 노력만 의지하십니까? 지키시는 하나님의 전능함입니까? 아니면 지키려고 애쓰는 나의 부족함입니까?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는 참 많은 유혹과 항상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 말고 의지해야만 하는 다른 구석들을 좀 마련해둡니다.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권력을 가지려 하고, 내 만족을 넘어서는 부를 채우려 하고, 내 생각을 넘어서는 명예를 얻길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의 욕망을 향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능력보다 내가 지키려는 노력을 앞장세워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교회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금 우리가 지키려는 노력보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만 하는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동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된 목사라 제가 상황을 잘 자세히는 모르지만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 기도하면서 더욱 분명해지는 것이 하나 있다면 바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준비도 분명 필요하지만 그 무엇보다 필요하고 그 무엇보다 다시 세워야 하는 우리의 고백 있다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도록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사야서에서 여러 어려움과 문제들, 하나님의 경고를 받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온전하게 회복하는 시점은 하나님을 신뢰할 때입니다. 그동안은 내가 좀 뭘 해보려고, 내가 좀 뭐 이루어 보려고, 내 능력을 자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합니다. 잘 살아보려는 그 노력들은 도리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점 더 멀어지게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을 다시 붙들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약속을 이루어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하는 때 바로 하나님을 붙들 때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은 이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들을 한마디로 이렇게 불렀습니다. 3절, 심지가 견고한 자입니다. 히브리어로 예체르 사무크라고 합니다. 마음이 요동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오직 일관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곧 어떤 우상에도 눈 돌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 바로 심지가 견고한 사람입니다. 육지에 가까운 바다는 파도가 많이 치지만 저 멀리에 있는 바다는 고요하게 흐릅니다. 절대로 요동하지 않고 어떠한 유혹과 시련에도 타협하지 않고 굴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하나님만 신실하게 의지하며 요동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심지가 견고한 사람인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읽어드린 쉬운 성경의 표현에 따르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하나님께 일편단심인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심지가 견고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상동교회가 지금보다 더욱 하나님께 심지가 견고한 하나님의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신앙이 지금보다 더욱 하나님께 심지가 견고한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진정한 은혜와 평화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넘치도록 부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키려다가 매 순간 넘어지는 우리의 불완전함을 넘으시고 언제나 지키시는 하나님의 완전함을 의지하여서 일평생 굳건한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한 걸음 한 걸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잘 아는 시편 121편을 제가 읽어드리고 이 시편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 좀 올려드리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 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제가 지금 적지 않았는데 이게 시편 121편을 읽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상동교회 좀 넣어서 다시 한번 읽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상동교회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상동교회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상동교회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 서로다. 여호와께서 상동교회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상동교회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상동교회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상동교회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상동교회 오른쪽에서 상동교회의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상동교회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상동교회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상동교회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상동교회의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상동교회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언제나 우리의 곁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 의지하시면서 이번 한 주 그리고 일평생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으며 살아가시는 상동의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상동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